인생 블랙잭입니다. 오늘도 블랙잭 한판 같이 한번 해봅시다. 오늘 4,000불 가지고 바이인 했고요. 항상 하듯이 250불, 25불 사이드 총 600불입니다. Let's go! 2 게스파 아니다 OK, 딜러 처음에 5 좋아요. 네, 13, 14. 아이고, 아이고, 첫판 중요하다 했죠. 한번 첫판 이기냐 마냐가 되게 중요해요. 아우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해. 첫판 발리고 시작합니다. 힘냅시다. 파이팅. 아, 딜로제. 어, 아, 오, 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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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트 페어 나왔어요. 죽지만 마라, 템만 말고. 템안 나오면 돼. 템안 나오면 돼. 15. 원 그래도 좀 그런데 어, 캐시아웃 할까 받을까? 아, 캐시아웃 했습니다 아, 네. 네, 시아 어우, 다... 나이스 캐시아웃 했어요. 다시아웃. 딜러 다시아웃. 히든 블랙잭어딜날 속여 먹으려고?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l e t 오케이 okay, 딜러 6. 오케이 okay, 나 82, 22, 82, 219. 좋아요 그 모두도 안 봤죠. 죽어버려 주세요. 19, 아니야. 19, 6 같은 거 하나 더 넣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 그. 80몇불 땄는데 더 해야죠. 18, 아 딜러 18, 에이스. 아... 노.. No 인슈런스 넘어가~~ 죽었다 아저알 수가 없어 요거 인슈런스 저. 아씨 진짜 인슈런스 먹기 힘들어요 아. 꼭 걸면은 더 안나오고 아 오케이 오케이 투애니투애니 사이드까지 믹스패어 나왔습니다 투애니포 갑시다 아냐아냐아냐아냐아냐 와~ All t w e 죽으면 바로 이게 1인데아참 안되네요. 8, 4 딜러 10이에요. 12, 10, 10이 받아야죠. 테마 안 나오는데 베스트 1 나왔어요. 20, 10네이스 제발? 받아야 될것 같은데? 밀4 6 4 6도거이 콤보 아닌가? 예, 캐시 아웃했습니다. 트윈이 아, 같아요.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와우우우우우우우우우우 역시, 뭐, 알수 없어요, 다음 카드 뭔지. 그냥 한번 찍어보는 거죠, 놓여보는 거죠. 딜러 제 그래도 한번 비벼볼만한 패입니다. 에이스, 투, 텐. 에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에이, 세븐. 소프트, 식스틴은 받아야죠. 미디움 넘버. 5 4. 19 07 1죠 딜러 7 그치? 7 7 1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9 이상 그렇지 그렇지. 아하, 거의 본0까지 왔습니다. 한판더 먹으면 100 100 1 0 딜러 킹. 어, 아, 받아야죠. 안 돼. 13. 아. 78. 8, 하나만 더. 78. 78. 저 17을 받는 미친 짓은 못 하죠. 19. 딜 7. 6. 5. 투애니네요 둘다 그냥 날렸습니다 세임벳 블루나인 오케이 그래도 투애니의 믹스드 페어 이럴 때6 6은안 받아요 더안 받아요 저는 오케이 그래도 뭐 잃진 않았죠 75그릇 먹었습니다 똑같이 베팅아16 받았으면은 투인이 원인데 어쩔수 없어전 안받아요 노 인슈런스 노 인슈런스 노 인슈런스 하면은 항상 또 빌러블랙제 어김없이 그냥 뭐 항상 궁금한 거는 저거 했을 때 딜러가 아, 미리 알고 있느냐죠? 아좀 이렇게 사인을 좀 보내주던지 그나마 모르는 거 같죠, 오케이 그트윈이 그렇죠? okay, 딜러 6예요. 18트0 그리고 플러시, 플러시 먹었고 마지막 핸드입니다. 먹고 끝내자. 먹고 새로운 해. 나안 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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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Thank y 한600불 정도 이었지만 그리고 마지막 먹어서 산뜻하게 새 카드로 시작할 수 있도록 해봅시다. 오늘 아, 메타 주식을 제가 좀 팔았는데 그래도 수입이 꽤 났어요. 그래도 다행이죠. 그래도 그렇게 해서 또몇천 불씩 먹고 또 US 달러니까 더 기분이 좋죠. 갑시다. 뭐 이상한 작전 말고 블랙잭에 집중할 시기입니다. 뭐몇천불 먹는 게 뭐가 중요해요. 블랙잭에서 여기 이기냐 지냐가 더 중요해요. 오케이, 오케이 더블 다운 왔습니다. 무조건 해야죠 이거. 망하나 잘 되나 모르겠네. 아, 씨. 아유, 못 받아요. 근데, 체 칠도 잘 죽는다 했죠. 잘 죽는다 했죠. 했죠. 잘 죽는다고 하기만 했어요. 말만 그렇게 했고. 안 죽을 땐또안 죽어요, 저 칠도. 블랙 잭은 하면 할수록, 진짜. 뭐 하는가 싶어요, 진짜. 오케이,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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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에이스. 아왜 에이스 왜 글로 나오니. 아이, 트랩스 나올 수 있었는데. 트리오브카인. 그래트웨이 하나 잡았고. 소프트 60는 hit. h a n k you. 18, 18 good good. <laughs> 이렇게발을 때가 아니에요. 저 지금 더 많이 해야 할 레마 아직 멀었어요. 천불 남았어요. 갑시다. 갑시다. 아, 딜도 또에 있어. 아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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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아 딜리 블랙잭, 지금 몇 판째야? 이거 세 판째 아닌가? 딱그 블랙잭 나온 것만큼 이런 것 같아요. 아, 나머지는 거의 이기고 지기고 지고 한것 같은데. 아, 딜러 에이스 잡고 또킹 잡고 아예 그냥 난리도 아니고만. 더블 다운은 좀 어렵고 이러면 또 텐. 아니면 또 봤습니다. 오6 야, 이. 됐습니다 와 18. 틴근 하나 푸쉬에 다행이라고 봐야죠 지금 절반 날라갔어요 갈 길이 멉니다 투와 간만에 딜러 버스트카드 근데 투잘 죽지도 않는 버스트카드 나왔어요 안돼텐 그치? 원모1텐 Yes, yes. 너도 도저히 죽어야지. 자꾸 되면 어떻게니? 배팅은 못 올리겠고 계속 250불씩 배팅합니다. 아, 까비, 까비. 그래도 블랙잭. 아, 텐텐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오케이 트윈입니다 텐만 나오지 마. 텐만 나오지 마. 그렇지, 그렇지 뭐. 몇칠이시고 뭐. 아, 참와 거기서 또트위 나오네 와 트위니 뭐, 원 아닌 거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생각합시다 긍정적 마인드 좋아요 릴러잭 좋아요 좋아요 노래 그래. 긍정적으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왜뭐 나도 칠 나오면 되지 뭐 그렇지 나도 트위이 좋아 생각보다 그678 스트레이트 잘 나오잖아요. 근데 그 트윈티 같아. 봐. 아우 그도 캐시아웃 잘했어요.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물론 죽었지만 첫 번째 거 캐시아웃은 나이스했습니다. 다시 리베팅 들어갑니다. 제발. 딜러 수리 좋아요. 간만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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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퍼펙트 어 위드 플러시. 우우, 좋아요. 이거 꼭 먹어야 돼. 이거 더블 다운은 무리고. 아우 더블 다운 했어야 되네요. 일단 몰라 뒤로 죽어 야 돼. 튜니어 안 나오겠지? 뭐 튜니어 나와 있서 나이스 나이스. 퀸또 몰려 다니잖아, 지네끼리. 퀸4개 나오는 거 보세요. 이제 거의 220 불. 미성까지 <laughs> 왔습니다. Let's go. Nine 나 o 나 the y e h i 나인 나인 음.. 살 t 까 네.. 둘다 비 nine. h 지금 15였죠 또 다음 카드 보면은 항상 또 이럴땐 5,6 음. 열받으라고 어, 어차피 좋네요 찡이네 5 오케이 블랙체또 5 오케이. 딜러5 오케이. 딜러. 딜러 딜러. 5. 네, 25 가주세요 오, 22. 22 아깝게 21. 더 좋아 <웃음> <참>. <웃음> 와 어떻게 이럴수 있나 거기서 허구 만는거두투이용 나오니. 다시 갑니다. 아.. 빡더라도 세븐 아, 안 되네요, 안 되네요. 그래도 에이하나나 잡고 가고 식티은 멈춥니다. 식티 딜러 식티 그렇 딜러 세븐 생각보다 잘 죽어요. 물론 세븐 틴 나올 때도 많지만 생각보다 또잘 죽어요, 제도. 항상 또 저는 이거 새겨듣죠 딜러 혼자 킹나 뭐냐 14,16 와... 아예 그냥 난리 치는구만 캐시아웃 다해서 그냥 포기 뭐냐? 어우 딜러 2에브야 아까이 한번 비벼볼걸 근데 또 저렇게 해서 보면은 다음에 이제 여기 텐0해서나또 열받으라고 아, 세븐틴 됐네요, 세븐틴. 뭐, 어쨌든. 아, 딜러 또1킹 잡고. 와, 아, 12, 돌3이에요 와, 씨. 템만 안나오면데 야, 그것도 15는 뭐니? 아 아, 계속 캐시아웃 할순 없잖아. 아이씨. 그래도 뭐 어떻게 해요, 이거. 해야 될것 같아, 이거 다. 네, 딜러 나인틴. 그냥 한 200불 정도라도. 그냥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은 분위기 다음 카드 뭔지 봅시다 아, 아이고 4텐 뭐 하나는 살았었네 갑이 러 2에요 이해야죠56아씨2인줄알이인줄 알았네 아참아1이 한번 받알아봅니다 템만 인줄 알았네 아참아 야씨 망쳤다 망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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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세븐틴이었어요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어쨌든 세븐틴이었어요 그래서 한번 내가 또 이렇게 도전했다는 거에 대해서 네9 아.. 9 1나19 하나 가지고 가고요 19 19 19 1 o 19 1 스리도 좋고, 에이팀 나쁘지 않아. 그래. 이런 9인 나와서 세븐팀 갑시다. 이런 9. 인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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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콜. 어우 잘 얘기했다. 간만에 딜러. 딱 아, 해달라는 대로 해줬어요. 이제 연수가 두판 먹자. 오, 오케이, 딜러 포 좋아요. 에잇 받아야죠. 자 넘깁니다 이제는 비는거 밖에 없죠 딜러 죽기를 바랍니다 바랍니다 죽어주세요 아유 쪼지마 죽어주세요 어 나이스 3450까지 왔어요 한판만 더양빵 먹고 먹으면은 끝이에요 아, 끝이라기보단 본전 오케이, okay, 6 좋아 오케이 c h a 인데 2개 다 더블 다 b 진짜? 그럼요 Chance c h 10, 10? 오케이, okay, 19도 좋아 여기 10, 여기 10 여기 10 오케이, okay, 좋아 19, 20 좋아 그 okay, 19, 17 여기 oh, 12, 22갈수 있어? 오, okay, 케이지 24? 오, oh, 16, 왜 이래? 야씨 우후~~ 우후 먹었습니다. 와우 수입났어요 와 마지막에 수입나서 다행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래요 어, 딜러도 바꾸고 나가야 겠어네 오늘 그래도 340불 정도 먹었고요 아 그래도 힘들게 어쨌든 내려갔다가 올라와서 다행입니다 좋아요랑 구독해 주시면 은 저랑 계속 게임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안녕 바이바이